안녕하세요, SEOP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벨트 길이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벨트 길이 줄이는 거 그냥 풀어서 하면 되는 거 아니냐? 벨트 버클 따가지고 잘라서 꽂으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런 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거는 제가 굳이 영상으로 하지 않아도 충분히 쉽게 하실 수 있는데, 그런 게 아니라 조금 고민이 되는 그런 포인트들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것 같은 경우는 루이비통 벨트고요. 이거 참고 삼아서 가져왔어요. 요새 명품 브랜드들 그런 데서 이제 이런 식으로 벨트를 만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제가 그 전에 보여드렸던 에르메스 벨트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서 이 아래쪽에 이렇게 공간이 남아있죠. 대부분의 벨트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는 여기 위에 올라와서 이렇게 꽂는 방식으로 되는데, 이게 이 꼬리가 좀 걸리적거린단 말이죠. 그래서 이것을 안쪽으로 이렇게 꽂아 넣을 수 있게끔 만들어진 그런 벨트들이 주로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 같은 경우는 길이를 무작정 늘리고 줄이고 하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보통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 길이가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 아까 제가 영상 초반에 언급을 드렸던 벨트 같은 경우는 이 버클이 빠지기 때문에 뺀 다음에 이 길이를 줄여서 잘라서 다시 꽂아버리면 전체 길이가 줄어들잖아요. 근데 이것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을 수정을 할 수가 없죠. 이 버클 쪽을 수정할 수가 없어서 이런 식으로 여기 보시면 이것도 이렇게 써져 있거든요. 지금 100cm 40인치짜리로 써져 있습니다. 대부분의 브랜드들에서 5cm 단위로 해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고요. 자, 여기 구멍 첫 번째에서부터 쭉 와서 여기까지인데, 지금 이 루이비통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가 지금 100cm 기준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한 이쯤에서 이제 100cm 결정이 되는 것 같아요. 뭐 그래서 이제 가운데 정도에서 그렇게 끊어 놓은 것 같습니다. 뭐 어찌됐든 이런 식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길이에 맞춰서 구매를 하지 못한 경우에 이것을 뭐 나중에 뒤늦게 수선을 해달라고 하면은 수선을 안 해줍니다. 이 길이 잘라서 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 리스크라고 생각을 하나 봐요. 뭐 어찌됐든 이런 류의 벨트 길이를 수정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나 이거는 양면 벨트예요. 그냥 단색 벨트, 뭐 예를 들어서 여기 검은색, 검은색, 이거는 생각보다 그리 어렵지 않거든요. 우선은 하나를 고민거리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 어디냐면 이쪽입니다. 이쪽 버클 쪽을 자를까 아니면 이쪽을 자를까 고민을 하는데, 이쪽을 자르게 되면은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줄이는 길이가 여기서 끊어지면은 예쁘지가 않죠. 그리고 이 벨트 같은 경우는 각인이 이쪽에 찍혀 있거든요. 그러면 이 각인도 날아가 버리니까 그러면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 버클 쪽을 줄여줘야 됩니다. 그런데 이 버클 쪽을 줄이는데 양면이 너무 명확하게 다르잖아요. 이 한쪽은 에삐 가죽, 이쪽은 모노그램 캔버스인데 이 실이 이 각각의 가죽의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손바느질을 하게 되면은 양쪽 실 색상이 같기 때문에 저희가 재봉으로 해줘야 돼요. 근데 또 재봉 실이 없잖아요. 같은 실이 없을 뿐더러 집에서 하기가 쉽지가 않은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하는 방법을 간단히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줄일 길이는 어느 정도냐면 이 정도예요. 이 정도. 그러면 만약에 뭐 이 가운데쯤을 쓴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됐을 때 한 20cm 정도를 줄일 거거든요. 이거는 어떻게 했었냐면 먼저 길이를 잡을 때 이렇게 해서 네, 이쯤 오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여기서 이제 조금 여분이 살짝 있어야겠죠? 그러면 가운데 기준으로 이만큼 당겨져야 되니까 이 당겨지는 길이를 살짝 표시를 했고요. 가운데 기준으로 들어왔을 때 살짝 가려지고 들어오는 길이를 생각을 하면은 20cm를 줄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cm를 여기서 바로 자르시면 안 돼요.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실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이 실을 다 풀 겁니다. 그러면 20cm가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죠. 여기까지고 제가 은펜 가지고 살짝 표시를 해둘게요. 한 이 정도까지. 이거는 이제 잘 지워지니까 상관은 없고 이 버클 빼내겠죠, 당연히. 원래는 내가 필요한 길이만큼만 해서 잘란 다음에 다시 하면 되는데 혹시나 내가 조금만 줄이시는 것 같은 경우는 이 끝에서부터 실을 다 풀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이 실을 왜 푸냐면 나중에 여기도 모양을 이것과 동일하게 이렇게 각을 쳐줄 거잖아요. 이 각 치는 데 있어서 이 실을 사용할 거기 때문입니다. 저는 우선은 여기 끝단만 살짝 자를게요. 그래서 이거는 이 구멍 뚫고 하는 그 샘플로 쓸 거거든요. 이거는 나중에 이 모양에 맞춰서 자르려고 하고요. 이 실을 그냥 이 각 나중에 치기 전까지 한번 풀어볼게요. 네, 이렇게 다 실을 해체를 했습니다. 이 끝부분이 여기까지 오는 걸로 지금 잡았거든요. 길이상. 여기서 잘라줘야 되고 이 각진 데보다 조금 더 이렇게 안쪽까지 이제 풀었고요. 제가 보니까 송곳을 하는 것보다 그냥 바늘, 저희 이제 가죽공용 바늘 있잖아요. 이 끝이 뭉툭하기 때문에 빼기 조금 더 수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실이 잘라지지 않게, 이 실은 이제 잘라지면 안 되죠. 쟤는 쓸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놔두시고 내가 원하는 길이에 맞춰서 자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같은 각도로 잘랐습니다. 이참에 이 가죽 단면을 한번 볼까요? 이 가죽 단면 보면은 지금 모노그램 캔버스 하나 있고, 지금 여기 모노그램 캔버스 하나 있죠? 그리고 보관 같은 게 하나 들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보관 같은 게 하나 들어있고, 그 다음에 에삐 가죽이 꽤나 얇게 들어가 있네요. 보니까 지금 에삐 가죽은 꽤 얇게 들어가 있어요. 한 뭐 0.78 뭐 그 정도 되려나? 그 정도고, 전체 보강 같은 게 하나 이제 도톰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 보강이거든요. 보강이고, 그 다음에 모노그램 캔버스 이거 이렇게 그렇게 들어가 있네요. 3개. 자, 그렇게 하고 나서 이쪽에 마저 구멍을 뚫어줘야 됩니다. 구멍을 뚫어서 바느질을 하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그럴 때 이 송곳 가지고 그냥 뚫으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간격이 필요하잖아요. 간격을 잡을 때 저는 디바이더를 사용하고요. 꼭 디바이더가 아니더라도 뭐 콤파스나 뭐나 그런 걸로 마킹을 하셔도 됩니다. 마킹을 하시는데 이 간격을 원래 있던 간격과 거의 비슷하게 맞춰주는 거죠. 지금 이 정도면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이 모서리는 확실히 구멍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고 꾹 눌러서 마킹을 해줍니다. 뚫는다는 느낌이 아니라 살짝씩 마킹이에요, 이거는. 하고 이 송곳으로 마저 뒤에까지 구멍을 크게 뚫어주진 않아도 되거든요. 그리고 생각보다 잘 뚫리기 때문에 양쪽에서 제가 긴 쪽을 가지고 먼저 작업을 할 거고요. 이거는 여기다가 제가 깔끔히 붙여 놓을게요. 이 한쪽은. 그리고 이 긴 쪽 지금 실 길게 남아져 있죠. 여기다가 바늘을 똑같이 세팅을 합니다. 풀어 헤쳐진 쪽은 살짝 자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최대한 길게 남겨두시는 게 좋고요. 이게 바늘 귀에 잘 안 들어갈 때는 당연히 나일론실이거든요. 살짝 녹여서 이렇게 마감 처리해 주시면은 풀리지 않게끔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다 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하고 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서 특징이 있죠. 저희 재봉틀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건 재봉틀로 되어 있거든요. 이쪽 위쪽에 있는 실, 아래쪽에 있는 실이 밑실, 윗실이 다릅니다. 그런데 솥바느질 같은 경우는 계속 교차로 하게 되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는 빨간색과 갈색이 계속 교차해서 나올 거거든요. 재봉틀로 하는 것을 손으로 똑같이 구현을 하는 거죠. 그 방법이 어떻게 되냐면 앞에서 꽂아 놓고 지금 이렇게 앞에서 한번 이렇게 들어갔고 같은 구멍에 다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고리가 생기거든요. 이 고리에 이 빨간색, 이 뒷실이죠. 밑실이라고 할 수 있는 이게 있는 상태에서 이걸 당겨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당겨지면서 들어가거든요. 이 두 실의 매듭이 이 가죽 사이에 있게끔 당겨주시는 겁니다. 근데 너무 당기면 빨간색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것도 이렇게 가운데 있게끔. 그러면 좀 깔끔하죠? 이런 식으로 바느질 해주는 겁니다. 이게 재봉틀이에요. 밑실과 윗실이 따로 가운데서 딱 걸리게끔 되어 있거든요. 이걸 루프를 다시 만들어주고 이렇게, 그리고 이것을 꽂아 넣어서 이 상태로 적절히 당겨주면서 이렇게 바깥에서 봤을 때 이 실 색깔만 보이고 빨간색이 보이면 안 되고요. 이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갈색이 보이지 않게끔 이 두 실의 매듭 이렇게 걸쳐지는 게 이 가죽 사이에 있게끔 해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바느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마감을 다 했습니다. 뭐 바느질만 했고요. 지금 이쪽 보면은 갈색으로 되어 있고 이쪽은 이제 빨간색 원래 실로 되어 있죠. 이렇게 놓고 이 구멍은 그대로 저희가 뚫어 놓으면 되고요. 나중에 제가 구멍을 뚫을 거고 이쪽 엣지 마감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빨간색인데 이 빨간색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선은 칠해보고 마르는 동안 마른 다음에 테스트 해보고 조금 더 맞춰보는 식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어찌됐든 이 상태로 해서 색깔 맞춰가지고 최대한 맞춰서 제가 엣지까지 한번 칠해볼게요.
네, 제가 엣지 코트를 칠하고 지금 말리는 중인데, 물론 이제 마감은 제가 한두 번 정도 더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색깔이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뭐 크게 조색을 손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깔끔하지 않고 완전히 마르지 않아서 갈아내서 하면 될 것 같고, 나중에 다 하고 나서 이거는 딱 꽂아서 이렇게 넣어버리면 되겠죠. 그러면 전체적으로 길이가 줄어든 벨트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린 방식은 뭐냐면, 심플하게 간단하게 굳이 영상이 아니더라도 그렇게 수선하는 방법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손이 많이 가는 방법으로 수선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공유를 해드렸고요. 그래서 혹시나 집에서 조금 내가 손재주가 있다라고 하면, 가죽공예에 조금 이렇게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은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렇다고 무턱대고 하지 마시고요. 샘플로 이제 어떤 벨트나 조금 이제 금액대가 저렴한 그런 벨트를 가지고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고가의 벨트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